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이번에 제가 그 셀프로 손잡이를 시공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영상을 좀 담아왔습니다. 저희 현장에 이제 손잡이를 교체를 전체 다 하게 되어 가지고 제가 직접 가서 교체하고 그렇게 영상을 좀 담아왔습니다. 뭐 여러분들이 이제 뭐 손잡이를 구매해 가지고 저렴하게 뭐 인터넷으로나 뭐 어디 철물점 이런 데서 구매하셔 가지고 이제 혼자서 할 수 있을 정도의 제가 설명과 영상을 담아왔어요. 뭐 집에 누가 시공을 해주실 분이 없으시거나 뭐 돈 주고 맡기기는 좀 아깝잖아요. 그렇게 뭐 손잡이 하나 때문에 또 와주시는 분도 없고, 그래서 제가 이번에 영상을 간략하게 담아봤어요. 준비물은 손잡이 세트 판매하는 거 박스랑, 그리고 십자 드라이버 혹은 전동 드라이버가 있으면 가능합니다. 자, 영상을 함께 같이 보시죠. 손잡이를 사시게 되면은 이렇게 구성물들이 이렇게 실린다고 이렇게 손잡이하고 피스하고 이렇게 있고요. 전동 드라이버가 없으시면 그냥 일반 드라이버로 하셔도 무방합니다. 자, 지금 이렇게 공사 중 현장인데, 자, 손잡이 기존에 있던 거를 철거를 하고, 자, 어떻게 시공하는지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이 녀석부터 처음에 달아줍니다. 자, 이거 보시면은 문 안쪽 in, 반대쪽은 아웃이죠. 자, 안쪽이 이제 잠금 장치가 있는 부분을 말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자, 이쪽이 안쪽이니까 자, 안쪽이 이쪽으로 가시게 자, 해주시면 돼요. 자, 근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요거 방향 있죠. 요거 방향이 중요해요. 자, 요렇게 다시면 안 되겠죠. 요렇게. 이게 기존에 처음 사시면은 자, 안쪽이라 돼 있지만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을 수 있어요. 요거 그대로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 자, 문 방향에 따라서 얘를 이게 손으로 한번 돌아가요. 이렇게 해주시고 달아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걸 달아줄 텐데, 이것도 모양을 보시면 넓은 쪽과 좁은 쪽이 있어요. 자, 이쪽이 넓고 여기가 좁죠? 이렇게 모양에 맞춰서 꼽아주신 다음, 자, 작은 피스, 자, 이제 작은 피스 가지고 이렇게, 자, 이렇게 시공을 해줍니다. 이거 보시면 이게 지금 문을 재활용하는 거라 가지고 보시면 이게 제대로 안 맞아요, 유격이. 자, 위에서 자, 좀 떠 있죠. 요런 부분은 나중에 저희가 이제 이걸 빼내고 다시 요 칼로 나무라 가지고 잘라집니다. 칼로 도려내면 돼요. 그러면 이제 얘가 부속물이 안쪽에 밀착이 되겠죠. 자, 이렇게 하시고, 자, 손잡이를 보시면, 자, 여기 안쪽에 가 있는 잠금 버튼. 자, 그러면 이게 이쪽으로 가야 되겠죠. 요게 홈, 실린더 홈 모양, 사각형, 사각형 홈 모양을 보시고 이렇게 꼽아주고, 자, 이걸 양손으로, 한 손으로 이렇게 양쪽을 이렇게 잡아줍니다. 그리고 자, 피스. 자, 피스 가지고 홈 두 개가 있는데 이쪽에다가 이렇게 적당하게 박아주시면 돼요. 자, 밑에 거도 똑같이 됐습니다. 자, 그 다음 잘 작동하는지 한번 확인을 해주시고요. 잠금 버튼, 그 다음에 자, 안 열리죠. 자, 열리죠. 자, 그 다음에 나머지 마지막 거. 자, 이쪽 부분은 이제 홈이 닿는 부분인데, 자, 여기 보시면은, 자, 요거를 먼저 꼽아줍니다. 자, 이거를 먼저 꼽아주는데 이게 또 안 들어가요. 들어가네. 자, 만약에 이게 홈이 옛날 문이 돼서 이게 안 들어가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칼 가지고 이렇게 도려내면 돼요. 자, 그 다음에 방향은 당연히 튀어나온 부분이 방 안쪽으로 가게끔 해서 이렇게 시공해 줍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작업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자, 닫는 거 한번 확인해 주시고, 잘 닫히고 잘 열리고, 자, 잠기고 열리고.